꿈꾸는 아이들의 길라잡이 꿈길은 학생들의 다양한 진로 체험을 지원하기 위해 교육부가 운영하는 대국민 서비스 플랫폼으로 지역사회의 다양한 진로체험처와 프로그램을 관리하고 학교의 진로체험 운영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꿈길의 기능을 통해 진로체험 제공 희망기관 및 개인이 위치, 내용, 일시 등의 진로체험 정보를 꿈길에 등록하면 꿈길에서는 이 정보를 단위 학교에 제공하게 됩니다. 단위 학교는 꿈길에서 원하는 진로체험을 검색, 신청 및 결과 등록 등의 운영관리 업무를 원클릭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꿈길을 통해 학교는 진로체험 프로그램을 신청하고 체험처는 진로체험 프로그램을 제공해서 진로체험 매칭이 가능하게 됩니다. 사용기관별 주요 활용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초중고교는 진로체험의 검색 및 신청이 가능하며 활동 계획 및 결과를 관리할 수 있고, 진로체험처는 진로체험을 등록하고 승인 및 취소 등의 운영관리가 가능합니다. 진로체험지원센터는 진로체험처를 발굴 및 등록하고 체험처의 질, 안전 등 점검관리가 가능합니다. 교육청과 교육지원청은 관할 지역의 학교 및 진로체험처의 운영을 관리할 수 있으며, 이외에도 단위학교 체험활동의 계획 및 결과와 교육기부 진로체험기관 인증제 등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꿈길은 체험처를 점검하고 안전도, 만족도, 불만사항 등의 통계를 바탕으로 안전하고 질 높은 진로체험 운영이 가능하도록 지원하여 진로체험의 질 관리도 수행합니다. 이를 위해 단위학교의 진로체험 운영 중 발생한 체험처의 불만족, 위험사항에 대한 중점관리 기능을 개발하여 꿈길에 불만족, 위험으로 활용 결과가 등록된 체험처는 중점관리 체험처로 관리되어 향후 처리 및 결과 등의 이력관리를 실시합니다. 체험처 등록 및 체험 운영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꿈길 홈페이지에서 체험처 등록을 마치면 체험 프로그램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등록된 체험 프로그램이 센터의 승인을 받으면 체험 프로그램은 학교에서 확인이 가능하여 꿈길을 통해 신청을 받습니다. 체험처가 학교의 체험 신청을 승인한 후 프로그램을 정상적으로 운영하고 나면 학교와 센터, 체험처의 협력 아래 사후 관리까지 진행됩니다. 학생들에게 다양한 진로 체험을 경험하게 해주고 싶은데 나 혼자 찾아내기에는 벅차셨나요? 이제 꿈길이 도와드리겠습니다. 학생들의 다양한 진로 체험을 지원하고 계신 선생님들께 감사드리면서 지금부터 꿈길 활용 방법에 대해 쉽고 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꿈길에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꿈길은 네이버나 다음과 같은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하여 접속하거나 웹 브라우저의 주소창에 다음과 같이 URL을 입력해서 접속을 합니다. 꿈길 홈페이지에 접속한 다음 메인 페이지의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로그인 페이지의 왼쪽에는 학생, 청소년, 학부모 등이 로그인할 수 있는 개인회원 로그인이 있고, 오른쪽에는 체험처와 학교가 로그인할 수 있는 기관회원 로그인이 있습니다. 학교 계정은 모두 이미 발급 완료가 되어 있고, 해당 계정은 각 학교의 진로 담당 교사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계정에 대한 문의는 홈페이지 하단의 꿈길 운영지원센터 1566-9915로 문의를 주시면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학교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학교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면 학교 운영자 메인 페이지로 이동을 합니다. 좌측에는 월간 체험 신청 현황을 볼 수 있는 달력이 보여지는데요. 달력상의 아이콘을 클릭하면 해당 일의 체험 신청 현황을 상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공지사항 등의 게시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아래로 내려가면 우리 지역에 최근 일주일 동안 등록된 체험 프로그램의 리스트를 볼 수 있습니다. 학교 운영자 메뉴에 대한 설명입니다. 학교 운영자 메뉴에서는 학교 부운영자를 등록 및 관리할 수 있는 학교 운영자 관리, 진로체험 프로그램을 검색해서 신청할 수 있는 진로체험 신청하기, 체험 프로그램 신청 내역을 확인하고 체험 후 활동 결과를 등록할 수 있는 진로체험 관리하기, 진로체험에 있어 애로사항 발생 시 컨설팅을 신청할 수 있는 진로체험 운영 컨설팅 신청, 진로교육 실적 보고를 할 수 있는 기타의 진로교육 실적 보고 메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학교 운영자 관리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학교 운영자 관리 메뉴는 부운영자를 등록 및 관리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부운영자 등록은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운영자명과 아이디를 입력한 후 아이디 중복 검사를 한 후 비밀번호와 부운영자의 정보를 등록을 하고 끝으로 부운영자의 권한을 선택합니다. 권한은 두 가지로 학교 운영자와 동일한 권한을 갖는 운영자 권한과 프로그램만 조회할 수 있는 프로그램 조회 권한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정보를 모두 입력한 후 등록 버튼을 클릭해서 부운영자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해당 운영자의 관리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운영자의 정보를 수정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진로체험 프로그램을 신청해 보겠습니다. 진로체험 신청하기 메뉴에 마우스 커서를 올리면 세 가지 서브 메뉴가 보입니다. 목록으로 검색 신청, 지도로 검색 신청, 교육부 지원 프로그램 검색 신청입니다. 첫 번째, 목록으로 검색 신청 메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록으로 검색 신청 메뉴는 다양한 검색 조건을 통해 체험 프로그램을 목록 형태로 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체험 프로그램을 검색할 수 있는데 프로그램명 또는 체험처명으로 검색할 수 있고 희망하는 직무나 학과 등을 선택해서 검색할 수 있습니다. 체험 유형, 체험처 유형으로도 검색할 수 있고 참가비의 유무료도 구분해서 검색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교육부가 지원하는 진로체험버스, 지역특화 진로체험, 창업체험센터 등 다양한 교육부 지원 프로그램들을 유형별로 검색할 수 있고 체험일에 따라서도 검색이 가능합니다. 교육기부 인증기관의 체험 프로그램을 검색하고 싶다면 해당 항목에 체크하여 검색하면 되고 대상 학생을 초중고 학교급별로도 검색할 수 있습니다. 대상 학교 유형 항목을 통해서는 일반 학교, 특수학교, 각종 학교, 학교외 기관에게 제공되는 프로그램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상세 내용은 물음표를 클릭하면 해당 학교 유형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습니다. 학교외 기관은 여성가족부가 주관하는 학교 밖 청소년 지원기관, 다문화가족지원센터 등이 있습니다. 체험 지역도 선택 버튼을 클릭하면 세부적으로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당 체험 프로그램을 검색을 한 다음 체험 프로그램 제목 또는 체험처를 클릭하면 해당 프로그램의 상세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상세 페이지에서는 체험 프로그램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체험 프로그램명, 체험처명, 체험 이수시간, 체험 가능시간, 모집 인원, 체험 유형, 대상 학교 유형, 체험 대상 학교급 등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진로체험 버스일 경우는 버스를 제공하는지, 그리고 학교에서 체험처로 가는지, 체험처에서 학교로 가는지가 안내됩니다. 이외에도 체험 직무나 학과에 대한 정보, 참가비, 담당자 정보가 있는데요. 이 담당자 정보는 체험처의 공개 여부에 따라 공개됩니다. 예시의 경우 담당자명과 이메일 정보는 공개했지만 담당자 연락처는 신청 승인 전에는 비공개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신청 승인 후에는 담당자 정보가 모두 공개됩니다. 신청은 아래로 내려가서 신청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아래에는 프로그램 정보, 즉 프로그램 내용과 프로그램 일정 등을 볼 수 있습니다.
해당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장소를 지도로 확인할 수 있고 찾아가는 방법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의사항, 기타 사항, 추가적인 첨부 파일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체험처 점검 결과는 이 체험 프로그램을 체험한 학교가 활동 결과를 등록했을 경우 그 체험 결과를 같이 공유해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아래로 내려가면 신청 양식이 있습니다. 체험일을 선택할 때는 마감된 체험일 외에 선택 가능한 체험일 중 희망 체험일을 선택하고 신청 인원을 입력합니다. 담당자 명에는 신청하는 학교의 담당 교사의 이름을 입력하고 담당자 연락처를 입력합니다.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면 해당 휴대폰 번호로 신청했다는 결과를 문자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담당자 이메일과 체험 희망 시간 등을 입력합니다. 추가적인 요청사항이 있을 때에는 아래 요청사항란에 작성을 하고 신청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신청을 완료하면 됩니다. 두 번째 신청하는 방법은 지도로 검색 신청입니다. 지도로 검색 신청 페이지는 지도를 이용해서 체험 프로그램을 검색하고 신청할 수 있는 페이지입니다. 좌측 상단에는 전국 17개 시도를 선택해 검색할 수 있고 좌측 하단에는 해당 광역지자체 산하 세부 기초지자체의 지역체험 프로그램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지도를 보면 마커, 핀 등이 표시되어 있고 체험 프로그램들이 클러스터로 묶여 있습니다. 해당 클러스터를 클릭하고 지도를 이동하면 상세 지역을 볼 수 있고 상세 지역을 클릭해서 체험처로 들어가게 되면 최종 프로그램이 보여집니다. 체험 프로그램의 핀을 클릭하면 체험 프로그램의 간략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체험 프로그램명을 클릭하면 체험 프로그램에 대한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세 정보 하단의 신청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신청 페이지로 이동해서 체험 프로그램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목록으로 검색 신청과 동일하게 체험 프로그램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신청 방법은 교육부 지원 프로그램 검색 신청입니다. 교육부 지원 프로그램 검색 신청은 교육부가 지원하는 체험 프로그램을 별도의 화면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로체험버스 탭에서는 진로체험버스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진로체험버스 프로그램들을 검색하고 신청할 수 있습니다. 원격 영상 진로 멘토링.
창업체험센터, 대학진로 탐색 캠프 탭을 클릭하면 각각의 정보를 확인하고 해당 프로그램들을 검색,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진로체험 관리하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로체험 관리하기는 신청 내역 관리와 활동 결과 관리 두 메뉴로 나눠집니다. 신청 내역 관리를 클릭하면 학교가 신청한 체험 프로그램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떤 체험 프로그램에 몇 명을 신청했는지, 체험 프로그램의 신청 현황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누가 신청했는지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청 내역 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학교에서 신청한 체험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과 체험처 담당자 연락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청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체험 프로그램 담당자의 연락처가 공개되었는데요. 이 연락처로 해당 담당자에게 연락해서 진로 체험을 실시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활동 결과 관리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활동 결과 관리 페이지는 학교에서 진행한 진로 체험 프로그램을 관리할 수 있는 페이지입니다. 꿈길에서 진행한 체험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학교 자체적으로 진행된 오프라인 체험 결과를 모두 등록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꿈길을 통해서 신청한 체험 프로그램들은 활동 결과 관리에 자동으로 등록됩니다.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한 다음에는 해당 체험 프로그램에 대해서 체험 완료 여부 처리를 해주면 되는데요. 실시 처리나 미실시 처리를 하면 됩니다. 실시했다면 실시 처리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체험 결과를 입력합니다. 실제로 몇 명이 다녀왔는지, 사전 사후 교육 시간이 몇 시간이었는지, 체험처 참여 직업인수, 즉 멘토는 몇 명이었는지, 교내외 구분, 자유학기 여부를 입력하고 만족도와 안전도는 5점 척도로 입력합니다. 특이사항이 있을 경우 특이사항을 입력해서 완료 버튼을 클릭해 완료 처리를 하면 됩니다. 완료 처리 이후 내용을 수정하려면 취소 처리 버튼을 클릭한 뒤 다시 입력하면 됩니다. 꿈길에서 신청하지 않고 학교 자체적으로 실시한 오프라인 체험 결과는 일괄 엑셀 등록 버튼을 통해 일괄적으로 등록할 수 있으며 한 건 한 건 등록하는 개별 등록도 가능합니다. 일괄 엑셀 등록 방식은 해당 페이지로 이동하여 필독 학교 체험 결과 등록 방법 보기 내용을 확인하고 진행하면 됩니다. 필독 학교 체험 결과 등록 방법 보기 내용을 확인한 후 오른쪽의 엑셀 양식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양식을 열람하면 항목 첫 번째 행에 예시가 있는데요. 해당 예시는 삭제하고 사용하면 됩니다. 학년도와 체험처명을 입력하고 체험처 유형과 같이 선택 목록에서 입력이라 기재된 항목은 반드시 선택 목록에서 선택해야 합니다. 진로체험 유형도 선택 목록에서 선택하고 체험일, 체험 인원, 체험활동 시간, 사전 사후 교육 시간, 참여 멘토 인원을 직접 입력합니다. 체험 시기와 교내외 구분, 만족도, 안전도, 학기 유형은 선택 목록에서 선택하여 입력합니다. 체험활동 결과가 더 있을 시에는 아래 행에 추가적으로 입력해서 저장하면 됩니다. 저장한 파일을 활동 결과 관리 페이지에 찾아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첨부하고 등록 버튼을 클릭해 입력을 완료합니다. 파일을 업로드하면 엑셀 파일에 기재된 오프라인 체험 결과가 일괄적으로 등록됩니다. 해당 정보는 수정 버튼을 클릭하여 수정할 수 있습니다. 개별적으로 등록을 할 때는 개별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개별적으로 한 건씩 등록하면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꿈길에서 진행한 체험 결과뿐만 아니라 오프라인 체험 결과도 활동 결과 관리에서 등록할 수 있습니다. 진로체험 운영 컨설팅 신청 메뉴는 학교에서 진로체험을 진행하면서 애로사항이나 장애 요인이 발생했을 때 온라인 지원을 해주는 메뉴입니다. 한국직업능력개발원에서 직접 컨설팅 또는 사안에 따라 지역 진로체험지원센터에서 컨설팅을 연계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규 신청 버튼을 클릭하고 해당 컨설팅 내용을 입력한 다음에 신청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진로교육 실적 보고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진로교육 실적 보고는 해당 실적 보고 기간에만 입력을 할 수 있습니다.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해서 입력합니다. 체험 결과 등록은 꿈길에서 신청해 진행한 체험 프로그램과 학교 자체적으로 진행한 오프라인 체험 프로그램에 대해 선택하여 등록할 수 있는데요. 체험 결과로 등록하면 자동적으로 환산 학생 수로 환산되어 체험 결과가 입력됩니다.
그리고 이 앞에 불자가 표시되는 경우가 있는데, 불자는 결과 등록한 체험 프로그램이 인정기준 시간에 부족해서 결과 보고 대상이 되지 않는 체험 프로그램입니다. 그 기준은 기준 보기를 클릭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장 직업 체험형의 경우 사전 사후 교육 시간을 포함한 전체 활동 시간이 4시간 이상인 경우 학생 수의 1분의 1을 인정하고 6시간 이상의 경우는 1.5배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아래와 같이 각 체험 프로그램의 유형에 따라서 인정 기준이 있으니 이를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체험 결과로 등록할 체험 프로그램을 체크한 다음 체험 결과 등록을 클릭하면 자동으로 환산 진로체험 학생 수가 계산되어 나옵니다. 그 다음 내부 결제 시행문을 등록합니다. 내부 결제 시행문은 하단의 샘플 시행문을 참조해서 등록하면 됩니다. 샘플 시행문 파일을 열람하면 진로교육 실적보고 환산 학생수 항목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작성해서 등록하면 됩니다. 해당 시행문은 학교장의 결재를 받은 후 업로드하고 진로교육 실적보고 전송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전송을 완료합니다. 해당 기간 안에는 진로교육 실적보고를 재전송할 수 있습니다. 진로교육 실적보고를 재전송하려면 체험활동 결과를 초기화시키고 다시 해당 체험 프로그램을 선택한 다음 환산된 진로교육 실적보고 환산 학생 수를 시행문 파일에 기재한 후 재작성된 시행문 파일을 등록하여 다시 전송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꿈길 활용 방법에 대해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잘 따라오셨나요? 이처럼 꿈길을 활용하면 학생들에게 다양한 진로 체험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이 매뉴얼이 학생들의 다양한 진로 체험을 지원하고 계신 선생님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선생님들의 열정과 노력으로 지금의 진로 체험은 과거와 비교할 수 없이 확대되고 풍성해졌습니다. 꿈길은 선생님들의 노력이 더욱 빛날 수 있도록 진로 체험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킬 밑바탕이 되겠습니다.